건진법사 재판에 김건희는 증인 출석을 거부했는데요. 이진관 재판장은 참지 않습니다.
오늘 이 건진 재판에 김건희가 오후 세 시에 증인으로 나올 예정이었어요. 그런데 불출석 사유서 내고 안 나왔어요. 이유가 무엇이냐? 저혈압으로 인한 실신 증상이 있고 증인의 정신 불안정으로 현실과 이상을 혼동하며 그래서 정상적으로 진술하기 곤란하고 증인의 왜곡된 기억으로 잘못 진술을 할 수 있고 증언 거부 행사가 가능하다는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달라.
아, 헛소리 할 수 있다는 거구나.
예, 네, 이런 사유로 어, 오늘 못 나오신다고 보내왔는데요. 자, 과태료 삼백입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구인할게요. 들으시지 않았습니다.
바로 하십니다.
증인으로는 그대로 유지하는 거고 과태료 삼백 때렸고 구인까지 하겠다.
어. 예.
그리고 제가 뉴스를 가져오진 않았지만은 유경옥이가 또 나와가지고 오늘 또 똑같은 이야기를 또 반복을 했어요.
유경. 네. 응?
김건희가 위증해달라고 부탁을 했고 하나 추가된 게 야, 이거 샤넬백 엄마가 준 건데 바꿔줄 수 있어?
어.
엄마 드립을 쳤다.
누가?
김건희가.
김.
이진관 재판장을 응원하시면 좋아요를 눌러 영상을 알려주세요.